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네. <laughs> 오늘은 말이죠. 어, 오늘은 뭐 가벼운 영상으로, 예, 여러분들을 찾아뵈려고 합니다. 그 요즘에 그 RTX 삼천 시리즈 많이 구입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바른, 예, 파워, 어, 파워의 연결법, 올바른 파워선 연결법, 뭐 이런 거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어, 어떻게 보면 뭐 별거는 아닌데, 뭐 소소한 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권장하는, 파워 회사에서 실제로 권장하는 그 연결법인데, 예, 저도 얼마 전에 이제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저는 뭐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썼는데, 구독자님께서 이제 알려주셔서 이렇게 연결하시는 게 좋다 라는 걸 저한테 팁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에 영감을 받아서, 아, 이거 저 같은 조립하는 사람들도 모를 수 있겠구나 <laughs> 하는 것들을, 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약간 이제 고사양 그래픽카드, 전력을 많이 먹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미지로 띄워드릴게요. 이거 시소닉 홈페이지에서 퍼온 거거든요. 예, 시소닉 홈페이지 보면 이렇게, 음, 여기 계속 띄워져 있을 거예요. 여기 창에, 어, 어딘가에 계속 띄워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연결하는 거는 그냥 선만 꽂으면 되는 거니까, 예, 그래픽만 주우면 되겠죠? 이제 선은 주웠으니까, 예, 선은 주웠으니까 <laughs> 파워만, 어, <laughs> 그래픽만 주우면 되겠죠? 예. 아, 무슨 말이야. 아무튼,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시소닉으로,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은 이제 삼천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뭐 삼공칠공이든지 삼공팔공이든지 아마 권장이 삼백오십 와트 이상을 먹기 때문에 파워는 기본적으로 칠백오십 와트 이상은 하지, 해주셔야 될 거예요, 전격으로. 그리고 그래픽카드 뭐 백만 원짜리 뭐 이런 거 뭐 칠십만 원짜리 팔십만 원짜리 사는데 이거 파워 뭐 이런 거 골드 등급 한 십몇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예, 충분히 파워는 좋은 거 쓰셔가지고 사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제 연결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자면, 뭐 이렇게 파워가 있다고 하면, 예, 요건 시소닉 제품이에요. 칠오공 제품인데, 예, 칠오공 제품인데, 어, 요게 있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선이 하나가 있죠? 예, 기본적으로 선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그림의 내용은 뭐냐면, 예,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가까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까이 보면, 자, 선이 이렇게 그래픽카드 연결하는 게 있으면 좋기는 한데 지금 그래픽이 없어가지고 <laughs> 나는 삼공팔공이 없어요. 예, 예, 신청했는데 맨날 떨어져. 그거 어떻게 구하는 거야, 님들은? 예, 저는 못 구해서. 아무튼 연결할 때 이렇게, 어, 아, 이거는 뭐 씨피유 선이네? 어, 여기 있다. 연결할 때 이렇게 한, 이렇게 한 거에, 한 가닥에 이거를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어, 이백오십 와트, 이, 그 그림에 나오면 이백오십오 와트 미, 미만은 요렇게 연결해도 상관이, 요렇게, 연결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이걸 하나씩 연결하라, 그거 그 얘기잖아. 이거는 근데 시소닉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어디서 주웠지? 이거 막 굴러다니길래. 예, 요거에 만약에 요거 같은 경우에 시소닉 modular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요렇게 풀어가지고 어, 여기 꽂는 데가 있죠? 여기 구멍에 맞게 음, 요렇게 꽂아가지고 어, 각각 이렇게 꽂으란 얘기죠. 예, 여기 요것도 이제 두 가닥인데, 요렇게 두 가닥인데, 요 두 가닥으로 연, 하나, 두 가닥으로 연결하지 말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넣어라. 그 말이죠. 예, 여러분들 쉽게, 쉽게 이해하셨죠? 그래도 파워 회사에서 하라는 거 그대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어, 파워도 무리 안 가게 오래 쓸 수 있고, 물론 이제 고장나면 에이에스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교체 이런 거 못 하시는 분들은 힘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 두 가닥으로 이렇게 연결하라는 거, 하라는 대로 하면은 컴퓨터 더 오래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조, 이런 뭐 괜찮은 정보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하는 거고, 네, 그러면 다음, 네, 다음 또 뭐 재밌는 거나, 네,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또 다른 정보 같은 거 있으면, 네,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거 두 개, 음, 이렇게 두 개.